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어, 현재 시각은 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삼십오 분입니다. 계속해서 앞선 영상에 이어서 영상을 찍어서 차트 분석 그리고 지수의 흐름 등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구백오십 원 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거래량이 소폭 상승했는데 이 같은 이유는 프로그램 매도세가 나오면서 특히 지수가 하락하자 에이치엘비도 주가 하방을 그리고 삼만 원대를 깨기 위한 상승 추세를 회복하지 못하기 위한 삼만 천 원을 가지 않기 위한 등등으로 주가 하방 때문에 거래량이 오십만 주 아래에서 육십칠만 주로 소폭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위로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이 육십만 주에서 백만 주 사이 그리고 백만 주가 넘는 거래량이 나왔어야 했지만 상승할 때는 거래량을 줄이면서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리고 하락할 때는 거래량을 소폭 상승시키면서 주가를 아래로 하방으로 이끄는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입 없이 개인들의 매수 매도세 그리고 주가 하방을 노리는 그런 입장에서 컨트롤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 어, 목요일 영상에 HLB 제약이 이십일선을 지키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도 에이치엘비가 어, 이십일선 이탈 그리고 상승 추세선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생명과 테라퓨틱스, 글로벌 등등이 이십일선을 회복하지 못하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HLB 제약이 이십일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고 하면 예전에 제가 지난주 목요일 영상에 올려드렸는데 예전에도 HLB 그룹주 중에 유일하게 테라퓨틱스가 이런 음봉의 형태였지만 여기 이십일선을 지켜내는 흐름이었습니다. 아, 그때 테라퓨틱스가 지켜주고 다른 HLB 그룹주 전체적으로 이십일선을 다 이탈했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 HLB 제약이 여기 이 부분 이십일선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아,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금요일 많이 빠졌지만 HLB 제약은 버텨주는 모습이었고, 아직까지 이십일선 지지, 그리고 이렇게 HLB 제약이 여기 장대 양봉 이후에 이 고점 부근 만 이천 원 정도, 만 이천삼백 원 정도 이 부분을 지켜내고 있고, 또한 이 빨간 선 상승 추세의 지지선인 이 부근 여기까지 지켜 있습니다. 지켜주고 있습니다. 즉 HLB 그룹주 중에서 차트적으로 HLB 제약만 이 모습을 보이면서 아, 대장의 역할을 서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유일하게 이십일선을 지지하고 있고, 또한 상승 추세가 일월 육일부터 이어지던 상승 추세선의 하단부 지지선을 지켜내고 있는 흐름입니다. 아, 제약을 제외한 HLB 이십일선 여기 이탈, 그리고 이 부분 지지하지 못하고 이탈, 생명과학 또한 HLB와 마찬가지로 이십일선 이탈, 그리고 여기 회복하지 못한 흐름입니다. 테라퓨틱스도 이렇게 이 부분에서 지지가 되었는데 이탈했지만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여기서 이탈했고 이십일선도 여기 이 부분에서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즉 HLB 그룹주 중에서는 HLB 제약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제약이 조금 버텨주는 사이 HLB 그룹주 전체적으로 이 추세선, 상승 추세선의 지지 부분을 이탈한 이 부분을 하나하나씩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잠시 이런 상승 추세선의 지지 부근을 이탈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탈하고 빠르게 회복하게 된다면 주가가 다시 한번 이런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중요한 이 자리에서 이 부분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 삼만 천 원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어야 했지만 하락을, 주가 하락을 생각하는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빠르게 회복하지 않고 지수가 하락했기 때문에 이 같은 모습을 보이면서 프로그램 매도세로 매도세를 던지고 그리고 삼만 원대 부분을 깨면 이런 차트의 흐름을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에 금요일에 거래량을 소폭 상승시킨 이후 하락할 수 있었던 그런 요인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삼만 원대 부근을 가격적인 지지선인 삼만 원대를 지지하고, 아, 삼만 천 원대를 회복하고, 내친 김에 여기 이탈했던 이 삼만 천 원대 부근, 이 부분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겠습니다. 만약 HLB가 다음 주 월요일, 어, 호가, 어, 호재, HLB 그룹주의 재료 노출, 호재 등으로 나와서 이 상승 추세선의 이 윗부분에서 만약 시가가 형성되면 이 이틀간의 이 모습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즉, 어, 여기 이 부분을 이탈시키고 일부러 다음 주 월요일 갭 상승으로 다시 이 상승 추세선의 지지 부분을 빠르게 바로 회복하는 그런 흐름은 아주 아주 차트상으로는 좋은 모습이 될 것입니다. 아무튼 HLB는 지금 여기 장대 양봉 이후 이 삼만 삼천 원과 삼만 부근, 이 부근, 이 박스권, 이 부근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이 횡보 구간, 박스 구간에서 이 부분마저 이탈해버리는 모습인데 빠르게, 빠르게 회복해 줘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영상을 HLB 주가 흐름 그리고 HLB 주봉 등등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